샬롬, 반갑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욥기 삼십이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입니다. 욥이 자신을 의인으로 여김으로 그 세 사람이 말을 그치니 람 종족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화를 내니 그가 욥에게 화를 내문 욥이 하나님보다 자기가 의롭다 함이요 또 세 친구에게 화를 내문 그들이 능히 대답하지 못하면서도 욥을 정죄함이라. 엘리후는 그들의 나이가 자기보다 여러 해 위므로 욥에게 말하기를 참고 있다가 세 사람의 입에 대답이 없음을 보고 화를 내니라. 부스 사람 바라겔의 아들 엘리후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연소하고 당신들은 연로함으로 뒷전에서 나의 의견을 감히 내놓지 못하였노라. 내가 말하기를 나이가 많은 자가 말할 것이요 연륜이 많은 자가 지혜를 가르칠 것이라 하였노라. 그러나 사람의 속에는 영이 있고 전능자의 숨결이 사람에게 깨달음을 주시나니 어른이라고 지혜롭거나 노인이라고 정의를 깨닫는 것이 아니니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내 말을 들으라. 나도 내 의견을 말하리라. 욥의 지속적인 주장은 이것입니다. 나는 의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욥이 자신을 가리켜서 의인이다라고 말할 때에 그 의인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시는 의가 아닙니다. 욥이 자신이 의롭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행위적인 의이고 상대적인 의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욥은 자신이 누구보다도 의로운 행위에 뛰어난 사람이다, 의인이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제일 안타까워하는 것이 바로 사람의 의입니다. 자기 의 때문에 아담이 타락을 했고 죽음의 고통이 사람에게 들어왔고 이 자기 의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그 사귐이 끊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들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또 조건 없는 구원을 베푸셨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등 예수님이 강하게 대적하신 부분이 있는데 그것은 은혜를 대적하는 것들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은혜를 무시하는 것, 은혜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대적하시고 분개했던 것이죠. 왜냐하면 은혜를 의지하지 아니하면 다른 방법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주된 대상은 그래서 바리새인들이었죠.
열심히 하나님을 섬긴다고 자랑하였고 경건의 모양은 사람들이 우러러 볼 만한 것이었지만 그 열심과 그 노력의 기초는 바로 나의 의이었고 또 나의 열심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자기 의로서는 인간이 구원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대적했던 것입니다. 바로 사랑의 마음이죠. 아, 그동안 연소한 관계로 잠잠히 있기만 했던 엘리후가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오늘 본문에서 진리를 말하기 위해 나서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서 던지는 진리는 무엇이냐? 아, 바로 의에 대한 말을 엘리후가 하고 있습니다. 아, 이처럼 의의 주제는 매우 중요한 주제입니다. 복음은 어떤 의를 의지하여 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의 의를 의지하여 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아니면 나는 절대 불의한 자이니 예수의 십자가 공로를 의지해 하나님의 의를 믿음으로 선물로 받아 이 죄의 문제와 또 상실한 의의 문제를 해결할 것인가? 그에 대한 답이 바로 복음입니다. 엘리후가 지적하는 점은 욥이 스스로 의롭다라고 한 것입니다. 그러나 엘리후는 말합니다. 그래, 욥, 너가 행위를 의지하여 의롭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그 행위적인 기준을 내가 말해줄게. 하나님의 공의를 기준으로 봤을 때 너가 정말 의롭다라고 할 수 있겠느냐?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욥기 삼십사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의 속성이죠. 공의의 속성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를 굽히지 않습니다. 행위에 따라 갚으시는데 그 공의에 만족되지 않는 행위라면 그에 해당하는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하나님이 행위에 따라 갚으신다라는 그 공의 앞에 그저 불가능한 자로 폭로될 뿐입니다. 구원은 이것을 인정하는 데에서 시작하죠. 나의 의로는 가능하지 않으나 예수님이 십자가로 공의를 만족시키셨으니 내가 예수를 믿으면 그 의가 나의 의가 됨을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이고 은혜입니다. 자격 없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죄사함과 의의 선물입니다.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왜 의롭지 않은 그 연약한 모습들이 계속 폭로가 됩니까? 은혜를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깨닫고 늘 은혜를 의지하는 그리스도 중심의 영성 안에서 살아가도록, 아, 또한 자라가도록 하기 위해 우리 안에 아프고 때로는 고통스러운 가라지들을 놔두신 것입니다. 고통스러워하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은혜를 의지하면 살아난다라는 것을 알려주시면서 오직 예수로 사는 인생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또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은혜를 의지하는 자리로 다시 나오십시오. 이런 나를 살리셨구나. 이런 나를 사랑한다고 불러주시는구나. 이런 나를 의롭다고 높여주시는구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그 사랑이 바로 나를 삼키려고 올라오는 자기 의의 교만을 무너뜨리고 그리스도를 닮은 형상으로 한 걸음 더 성령께서 빚으시는 그런 축복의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공의를 굽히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속성 앞에 나는 죽을 자였지만 그리스도의 보혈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그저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이 흔들리지 않고 놀랍고 아름다운 복음을 알지 못해 고통당하고 묶여있고 죽어있는 세상 가운데 복음의 빛이 전해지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